지난주는 쉬는 날이 좀 많았어서 어, 이번 주 초까지 오늘 벌써 금요일이라는 게 굉장히 좋죠? 엄청 짧은 한 주였죠? 네. 아니, 더 쉬고 싶어요? 네. 아, 이럴 때는 대답을 잘하네요. 음, 어쨌든 또 다시 이제 주말이 시작이 될 텐데, 그래서 여러분의 짧았던 한 주를 뒤로 하고 또다시 시작되는 어, 주말에 저희가 한껏 아주 기분 좋게 그 주말을 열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볼 테니까 여러분은 편하게 편안한 의자에서 편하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곡은 이별별이라는 곡이었고, 두 번째 곡은 어, 이번에 할 곡은 어쨌든 해가 지지 않으면 굉장히 짜증난다라는 걸, 짜증? 혹은 좀 많이 이상하다? 라는 거 어렸을 때 한번, 많이 어렸을 텐데 어린 나이에 경험을 하면서 아, 이게 좀 많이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좀 했던 것 같아요. 때마침 어떤 곡을 썼는데 그 느낌이 그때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이제 들려드릴 곡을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